이스라엘 민족은 본디 그 유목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땅을 차지하기 전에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이곳과 저곳으로 옮겨 다니면서 유목 생활을 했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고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부터 백성이 저마다 토지를 소유하고 농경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농경 생활을 시작했다 그래서 목축업을 놓은 것이 아니죠. 목축을 그만둔 게 아니라 병행했었는데 팔레스타인 고원지대에는 풀이 넉넉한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풀을 뜯기 위해서는 멀리 나가는 일이 흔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좁은 고원의 양편에는 땅이 급격하게 꺼져 있어서 거기서부터 바위투성인 광야가 시작이 됩니다. 양이 만약에 혼자서 이쪽 이런 길을 가게 됐다면 그 양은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 결국에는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행방불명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맹수들이 양을 잡아먹으려고 틈을 노리고 있고 또 도적이나 강도가 양을 훔치려고 기웃거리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목자들은 항상 정신을 차리고 양을 지켜야 했습니다. 따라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목자로 생활한다라는 것은 매우 고된 일이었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목자들은 쉬는 날이 없이 주야로 양들과 함께 지내면서 양들을 지켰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양이다라고 비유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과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성경 구절은 목자와 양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하고 특수한 관계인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목자는 오로지 양들을 위해서 존재하고 양들은 목자가 있음으로 보살핌을 받고 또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모든 목자들이 다 헌신적이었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당시에는 품삯을 받고 남의 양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양이 자기 양이 아니잖아요. 자기 양이 아니기 때문에 맹수가 달려들면 양을 보호하기보다는 자신의 안전이 먼저였습니다. 그래서 위급한 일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양을 보호하고 구하는 게 아니라 양을 버리고 도망을 가버린 일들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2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고 가고 또 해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목숨을 희생하신 것은 그가 삯꾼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이고 또한 우리를 그의 양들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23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목동이었고 꼭 골리앗을 죽이고 일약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던 그때에도 사실 다윗은 목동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양을 칠 때 좀 특별한 목자였습니다. 좀 특이한 목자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는 자기 목숨보다 양들을 더 사랑하는 목자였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4절과 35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어떤 목자였는지를 잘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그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다윗은 자기가 먹이는 양들을 절대로 맹수들에게 그냥 빼앗기는 법이 없는 목자였습니다. 맹수가 새끼를 물고 가면 기어코 쫓아가가지고 그 맹수를 물리치고 도로 찾아오는 특이한 목자였습니다. 이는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으려는 각오가 없이는 절대로 할 수 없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볼 때 다윗은 참 선한 목자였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목자가 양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다윗이 하나님을 일컬어서 오늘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다윗의 무한한 신뢰, 무한한 사랑, 그것을 우리는 이 고백으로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다윗이 고백한 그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자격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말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양은 가장 우둔한 동물입니다.
양은 자기 방어 능력이 없고요. 양에게는 송곳니도 없고 날카로운 발톱도 없어서 남을 공격할 수도 없습니다. 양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없으신 것 같아요. 네, 칠곡에 가면 양떼 목장이 있습니다. 오, 하는 거 보니까 한 번도 가보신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거기 가면 양처럼 생기지 않은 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시커먼 양을 만날 수 있거든요. 애들이 하도 안 씻어서, 네, 털이 시커매진 양을 볼 수 있는데, 이 양들은 누가 오면 도망갈 줄도 모릅니다. 그리고 상대를 어떻게 물 줄도 모르고 공격할 줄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그 스포츠 팀들 가운데 양을 마스코트로 내세우는 팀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을 마스코트로 내세우면 경기 시작하기 전부터 지고 들어가는 게 되거든요. 양이 그만큼 힘이 없고 연약한 동물이라는 거예요. 양은 다른 그 어떤 동물도 이길 수 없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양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누구겠습니까? 목자라는 것이죠. 다른 동물들은 가만히 놔둬도 목자가 없어도 자기가 알아서 스스로 먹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공격하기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양은 목자가 돌보지 않으면 이미 죽은 목숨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 양은 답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에게 자기가 유일한 답이라고 생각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양을 돌보고 지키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양이 다윗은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다윗 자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양 같은 자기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목자이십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이 고백은 다시 말하면요, 인생에 답이 없던 자기에게 하나님이 유일한 답이 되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사울에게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엄청나게 죽음의 위기 앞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지 않으면 언제 사울의 그 칼날에 자기의 목숨이 사라질지도 모르는 그런 위기 앞에 살아갔던 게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답이 없는 인생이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유일한 답이 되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답이십니다. 내 인생의 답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당신께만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은 여호와 당신께 달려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시네요. 내가 그래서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만이 고백하는 고백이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고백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답이 없는 인생. 여러분, 답이 있는 인생을 살아가십니까? 아니죠. 우리 앞에 한치도 알 수 없는 답이 없는 인생을 우리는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우리가 좌절할 수 없고, 그럼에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그럼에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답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믿음 가운데 나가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여호와 나의 목자라는 이 다윗의 고백의 뒤에 보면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부족함이 없다라는 고백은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려움이 야기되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내 욕심대로 되지 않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인생이라는 바다에 풍랑이 올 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예기치 않은 그런 사건들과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 몰려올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왜 쉬운 표현이 아닌가를 다윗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4절 한번 보실까요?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자, 내가 사망의 음침한 어디를 다닐지라도 라고 얘기합니까? 골짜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내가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시니까 내가 모든 것이 다 만족해요. 내 삶이 다 폈어요. 내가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던 그때에 고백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다윗의 이 고백은 모든 것이 평안한 삶이 아니었던 그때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 위기와 위험 앞에서 다윗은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나는 골짜기를 다닌다라고 표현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럼 어떤 골짜기를 표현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사망의 골짜기고요. 두 번째는 음침한 골짜기라는 겁니다. 그럼 사망과 어둠의 골짜기를 다닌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지금 다윗의 삶이 처절하고 고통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가 아니죠. 5절에 보시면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이 제가 안 드렸는 모양이네요. 우리 5절 성경 보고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5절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의 의미는요, 원수가 누구 앞에 있다라는 겁니까? 내 바로 앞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요. 성경에서 이 원수는 그냥 내가 좀 나와 사이가 조금 안 좋은 사람, 내가 미워하는 사람, 그런 정도의 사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이 원수는 어떤 원수냐 하면 나의 목숨을 끊어 놓으려고 하는 원수라는 것이죠. 조금만 잘못되면 내 생명을 가져갈 수 있는 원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달려드는 사람, 지금 그 사람이 내 바로 앞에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4절과 5절을 종합해 보면 다윗의 환경은 지금 펴 있고 살만한 환경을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다윗의 환경은요, 어렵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어렵고 처절한 고통 가운데 있는 환경, 원수가 나의 목숨을 해치려고 하는 원수가 지금 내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어려운 환경, 거기에 지금 놓여 있는 것이 이 다윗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고백이 뭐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것이 이 시편 23편의 저자인 다윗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너무 힘든데, 내 환경이 지금 너무 어려운데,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힘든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어떻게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 4절에 잘 나와 있죠. 우리 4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가장 어두울 때, 내가 가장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어떻게 함께 하신다고 고백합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힘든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나를 고통 가운데 몰아넣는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나를 위협하고 나에게 어떤 어려움을 가한다 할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은 것은 주님께서 나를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양을 치는 목자에게 꼭 있어야 될 게 바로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지팡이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양이 다른 곳으로 지 마음대로 가려고 하면 목을 걸어가지고 자기 목자 쪽으로 땡겨올 수 있는 그것이 지팡이고요. 또 막대기는 외부의 세력들이 덤벼왔을 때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되는 것이 막대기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힘든 길을 갈 때, 어려운 길을 갈 때, 우리가 진짜 너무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허덕일 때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놓지 않고 인도하신다라는 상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사나운 맹수가 양을 공격한다 할지라도 목자는 그 막대기로 그 맹수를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그 어떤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가 목자였잖아요. 그래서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두려움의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를 내가 다닌다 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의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두려움의 시간들과 두려움의 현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때로는 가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때로는 자녀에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때로는 사업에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건강에 이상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재정적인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허덕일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가족에게 핍박을 당할 수도 있고 주위에 나를 아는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지팡이와 그분의 막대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4절의 의미라는 것이죠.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손을 대려고 할 때요, 그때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좀 간단하게 설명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건드리려고 하는 마귀에게 이렇게 얘기하신다라는 겁니다. 내 새끼 건드리지 마라. 손끝도 건드리지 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이런 목자 되신 하나님의 모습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선명하게 나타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의 사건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에 성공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제 목적지를 향하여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어떤 일들이 생깁니까? 뒤에서 누가 쫓아옵니까? 바로의 군사들이 쫓아오고 앞에 어떤 위기가 찾아옵니까? 홍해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홍해를 건너야 되는데 뒤에는 바로의 군사들이 말을 타고 병거리를 끌고 득달같이 달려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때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홍해를 향하여 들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지게 만드시고 그 땅을 마른 땅을 만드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건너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뒤쫓아왔던 이 애굽의 병사들이 그 홍해 가운데 다 수장되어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광야에 들어갔을 때는 또 어떻게 하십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요, 사실은 신약에도 나타나요. 신약에는 그런 사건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나타나지? 여러분, 신약에서 이런 우리를 보호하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어디에서 나타나십니까? 로마서 8장에 나타나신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35절부터 보면 우리를 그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겠냐라는 겁니다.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고 그 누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하여 원수가 이리처럼 달려든다 할지라도요, 어둠의 터널을 지나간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원수 마귀가 우리를 내어놓으라고 요구할 때도 우리를 위해 찢기시고 못 박히시고 죽으시기까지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친히 사랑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서 말하기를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자라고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고백한 이 하나님, 목자 되시는 하나님, 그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라는 이 고백이 6절을 보면 조금 더 선명하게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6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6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다짐하고 있는 것 우리가 볼 수 있죠. 아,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어. 근데 그 하나님을 내가 과거에도 그 하나님을 고백했고 현재에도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에도 나는 그 하나님을 고백할 거야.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그 나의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고백을 다윗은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어두운 길을 간다 할지라도, 내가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내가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일지라 할지라도, 원수가 나를 조롱한다 할지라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분을 나는 따르겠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고백이고 마음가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 하나님은 목자가 맞으십니까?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고백할 수가 있습니까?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신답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날마다 믿음의 삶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